우리가 항상 어떤 서비스나 앱, 예를 들면 홈페이지에 불만 갖는 공통 불만, 구글 스토어나 원스토어에서 항상 악플에 대부분 60, 70%는 어디서 오냐? 왜 업데이트를 했냐? 왜? 쓸데없이. 왜 업데이트를 했냐? 왜? 그전에도 잘 쓰고 있었고 UI 편하고 익숙해졌는데 이제 UI 갈아엎고 왜 또 없는 쓸데없는 거 넣고 빼고, 그게 항상 이슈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되게 예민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난 옛날부터 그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왜 그런 일이 항상 모든 회사에 벌어지냐?
음.
어떤 회사의 개발자들이 있잖아요. 그럼 개발자들은 일을 해야 돼.
음.
그게 앱이나 서비스가 계속 잘 굴러가면 개발자들 일이 사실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. 그 유지보수 외에는. 그러면 정기적으로 부정기적으로 뭔가 해봐야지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돼. 근데 내 생각은 위에 경영진이나 기획자들은 그거를 눌러줘야 돼. 왜냐면 이 서비스가 제대로 가지 않으면 모를까, 제대로 가는데 개발자들 의견 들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바꿔서 사실은 대부분의 소비자, 수요자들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나는 항상 있는 것 같아. 근데 이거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 개발자들 대노할, 판교분들 이거 보지 마세요. 판교에 있는 개발자들 보지 마세요.
예?
그런 개발자들을 보면은 화날 얘기지만 나는 이거 옛날부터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저 반대 의견, 반대 의견. 네.
왜냐면 박 대표는 사실은 개발자에 가까워요.
네.
그게 맞는 것 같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근데
저는 경영이나 사용자 입장이에요. 저는 이제 그 기획부터 다 전문가들이랑 했는데 한번 그런 걸 해보셨으면 얼마나 분석적으로 체계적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경험을 안 해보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에 의해.
이게 전형적인 개발자 논리 뭔지 알죠?
아니, 개발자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설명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눈에 보이는 거야. 이거를 도저히 못 지나가.
그건 아니에요. 절대로 쓸데없이 비용을 경영자는 절대 싫어요. 근데 이걸 하게 된다 그러면 이게 효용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에 대해서 다 계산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어떤 UI로 많이 크게 개편했을 때는 데이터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우선 해보고 차이를 보고 중간에 최저점을 찾기 위해서 중간 과도기적으로 UI를 변경하기도 해요. 불편이 있을 것 당연히 다 알죠. 알지만 1년, 2년 후나 6개월 후에 어떻게 될지까지도 다 예측을 하고 하는 거예요. 이런 사람 있는 거 감안하고 다 알고 예측하고 있어요. 그래서 네.
그렇다고 합니다.
<laughs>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 고생을 많이 해본 사람이잖아요.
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고생을 안 해도 되는데 사서 고생이다, 그 얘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딱 돌아가. 95% 저항률로 돌아가. 개발자들 그게 마음에 걸려. 근데 이용자들은 필요 없어.
사실은 서비스가 당연히 돼야 되는 게 안 됐다. 거기에 대해서 클레임 있으면 저희도 서비스 신청하는데 대부분 자동화돼 있고 되는데 한 번씩 문제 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 한 명 있으면 이 서비스를 해야 될까? <laughs> 그 정도 고민이 될 정도로 저도 그냥 제 경험상으로 말을 하면 저는 이제 순수한 수학을 굉장히 좋아하고 평생 다른 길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엔지니어로 살았는데 항상 세계 최고 실력을 가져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제일 잘 만들고 완벽하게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회사 가면서 바뀌었어요. 처음에는 왜 내가 잘 만들었는데 왜 안 써? 그런데 잘 만든 거랑 소비자가 필요한 거랑 맞지가 않아요. 저희는 이제 자동화가 얼마나 효용이 있거나 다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 자동화를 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면 다 자동화하고 별의별 걸 다 만들 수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 분석을 해가지고 자동화되고 가격이 다 책정이 되고 고민을 하는 거고, 그리고 저희 개발하는 친구들도 이제 다 팀장 이상이고 실제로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성공한 경험 있는 친구들이 다 개발을 하고 기획도 하고 하다 보니까 기술은 중요하지 않고 소비자가 편한 것에 대해서 구현을 해주고 소비자 만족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이 성공해야 되니까. 그래야 서비스가 유지될 수 있고. 그래서 동의도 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 생각을 하면 그런 100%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크고 어느 정도 비즈니스적인 마인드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것까지 다 고민을 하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
다행이네.
네.
전체적으로 들어보니까 박 대표가 내가 우려했던 생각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머니백이 이렇게 잘 되는 겁니다. <laughs> 제가 문제 삼았던 것들은 쓸데없는 업데이트는 왜 벌어지는 거에 대한 나의 어떤 그 철학적인 지적일 뿐입니다.